지난주 위클리 이벤트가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더브리 적립금 십만 원 다섯 분께 드리기로 했었잖아요. 그거 오늘 추첨하도록 할게요. 어여, 진짜 어여 go go. 맞아. 빨리빨리 하고 그 다음에 저는 또 마저 할 일을 하러 가게. 삼십 분 <laughs> 매주 다른 모드. 그죠? 오늘 좀 되게 형, 형? 형? 아, 미치겠네 진짜. <laughs> 아무튼 형이네, 형. 어? 칠만 원 이상 구매해주신 분 중에 세 분 뽑기로 했잖아요. 어, 그러니까 빨리 뽑을게요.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, 럭키샤님. 자, 뽑을게요. 자, 첫 번째 분 추첨했어요. 계실까 모르겠는데 노은땡님 핸드폰 뒷번호 팔칠오일 칠 더브리 적립금 십만입니다. 나도 부럽다, 나도. 부러워요. 축하드려요. 자, 두 번째 분 바로바로 뽑도록 할게요. 근데 추워요, 요새. 나 진짜 미칠 것 같아, 진짜. 아니, 이제 더 없다고 일기예보에서 그랬다던데. 보세요. 너무너무 추워요. 지금. 참을 수가 없어요. 자. 잠깐만요. 자, 가운데서 한번 볼게요. 자, 두 번째 분. 아이고, 황영땡님 핸드폰 뒷번호 육구이이 축하드려요. 롤 스트레이트, 아, 저는 롤 스트레이트 잘해요. 롤 스트레이트, 그러니까 왜냐면 볼륨 매직 하면은 너무 차분하게 촥 떨어지고 C컬 하면은 저는 이상하게 잘 안 어울려가지고 롤 스트레이트. <laughs> 그래서 롤 스트레이트 완전 망했네. <laughs> 어떡하지 진짜. 아무튼 세 번째 분 뽑을게요. 뭔가 좀 끝에서 뽑을까요? 아, 이 끝에서 아래. 자, 윤선땡님 핸드폰 뒷번호 공칠팔팔 축하드려요. 자, 에스엔에스 공유해주신 분 중, 어, 추첨해야죠. <laughs> 졸려. 하다가 자. 너무 피곤해서. 아무튼, 어, 뽑았어요. 어, 나 이분 아닌가?
자, 김지땡님, 에스와이유엔 땡땡땡님 축하드려요. 오늘 이번 주 더브리 적립금 십만 원 받을 중에 맨 마지막 분 <clears throat> 후기 예쁘게 남겨주신 분이죠? 후기 예쁘게 남겨주신 분인데 죄송해요. 잠깐 뜸 좀 드리고 정말 이러다겠다. <laughs> 오늘 너무 피곤하네요. 죄송해요. 포토 후기 예쁘게 남겨주신 분 계실지네요. 짠! 안수땡님 남겨주셨어요. 어, 본디기 슬랙스도 있고 밍크 밴드 스커트 남겨주셨고 브리 절개티. 그러니까 다 제작 상태. <laughs> 자, 안수땡님, 이분 누군지 아는데 제가 여기서 밝히면은 조금 부끄러워하실까봐 그냥 안, 밝, 안 밝힐게요. 근데 오늘 안 들어오신 것 같아요. 축하드려요, 안수땡님. 여행 가신 것 같더라고요. 아, 이분 후기 좋아요. 그죠? 안수땡님 되게 뭔가 되게 우아한 그 느낌이 있죠. 여기 자주 출몰하시는 분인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안수땡님은 여행 중이세요. <laughs> 되게 스토커야. <laughs> 나한테, 나한테 아무 말 안 하셨는데 다 알고 있어. 여행 중이셔가지고 <laughs> 야, 오늘 못 들어오신 것 같아요. 그 아차상 뽑아야죠. 저희 아차상 뽑아야 되는데 아차상 빨리빨리 뽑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하지? <laughs> 고객 스케줄 다 꿰고 있어. 한나님 오늘 강아지 산책을 시키셨어요? <laughs> 진짜 머리 스타일이 너무, 어, 진짜요? 준상마미님 취향 굉장히 독특하시네. 우리 실장님이랑 좀 취향 비슷하신 것 같아. <laughs> 어, 저 머리 완전 이상하지 않아요? 오늘 완전 형인데 형 진짜. 투비커머님인가? 우리가 막 <laughs> 아니요, 투비커머님 아니에요. 자, 아차상 언제나 어 뭐라 그러지? 여기 칠만 원 이상 구매해주신 분 중에 두 분을 뽑고요. 자, 한나위팀이 플리마켓 응원을 좋아요. <laughs> 그러니까요. 강, 그 플리마켓 여러분 그날 가셨다가 식사하실 거면요, 옆에 저는 개인적으로 강남면옥 되게 맛있고요. 앞에 문화식당이라고 있어요. 뭐 맛은 그냥 그냥 나쁘지 않은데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차 마시고 식사하시기 좋아요. 머리가 뻗치셨는데 잘 어울려요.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실장님이 저한테 머리를 너무 안으로 말면은 너무 나이 들어 보인다고 머리가 좀 이렇게 헝클어진 게 괜찮다 그러고 아, 한번 해볼까요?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헝클어뜨리래요. 그게 낫다고. 자, 아차상 첫 번째. 네, 인사해주세요. 그러면은 저 진짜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낯가림이 심해서. 김보땡님 핸드폰 뒷번호 오일공팔 드려요. 더브리 아차상 적립금 삼만 원 드릴게요. 두 번째 아차상 뽑을게요. 아, 좀 더 밑에서 뽑을게요. 좀 더 밑에서.
김수땡님 핸드폰 뒷번호 육삼이오 번 축하드려요. 자, 이렇게 아차상은 다 뽑았고요.